안녕하십니까, star hope입니다. 자, 드디어 어떤 과학의 청춘 기록 마지막 챌린지 EX 64번 국도 뒤편이 되겠습니다. 팁을 보시면은 버려진 튼튼한 블랙마켓 오토마타가 있는 동안 다른 적을 처치하기 어렵다. 힐러를 활용하여 스위퍼와 허수아비로 적들에게 수월하게 처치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 하기 전에 gimmick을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gimmick을 모르면 되게 어렵습니다. 자, 먼저 적정보를 보시면 튼튼한 오토마타가 있는데 뒤에 이 버려진 오토마타 이 잡몹 이 4명이 나오는데 이 4명은 보스를 잡지 않은 이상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보스를 무조건 먼저 잡아야 되는 챌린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허수아비가 나오는데 이미 많은 선생님들이 돌파 연습을 해봤지 않습니까? 허수아비는 회복해야 할 대상이 되겠습니다. 이 회복을 하시게 되면은 HP가 차게 되는데 이 스위퍼가 HP를 회복하게 되면 터지게 됩니다. 그 터지는데 그 주변 적에게 스턴과 디버프 효과를 주게 됩니다. 다만 이 학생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스위퍼가 적들에게 있을 때 타이밍을 노려가지고 HP를 회복시켜야 되는 gimmick이 되겠습니다. HP를 타이밍이 어렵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힐을 주는 아츠코, 하나에 같은 거보다 코코나, 코하루, 세리나, 츠나츠 이런 식으로 회복량이 높으면서 단발적으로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힐을 할 수 있는 캐릭터를 추천드리겠고요. 그리고 보스를 잡아야 되고 관통이면 누가 필요하죠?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꺼내야 할 주민번 바로 미카입니다. 미카 펀치를 쓸 준비, 그리고 미카에게 서포터로 해줄 우이, 아코, 히마리 삼신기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하죠. 자, 보스를 잡지 않은 이상 어차피 뒤에 있는 얘에게 딜을 줄 수가 없습니다.
それじゃ、始めよっか。
자, 시작하게 되면 허수아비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스위퍼가 움직입니다. 이 스위퍼가 적진영에 있으면 이제 터지면서 스턴기를 넣게 돼요.
今回だけですよ。これはどうかな。
자, 이렇게 힐을 넣으면 터지면서 기절이 됩니다.
次も この調子で。びっくりしましたか？これはどうかな。ここから 先は進ませないよ。
자, 미카 펀치 한번 던져주고요.
弱点はこういう時こそメンタル管理。今回だけですよ。
자, 다음 바퀴에 또 스위퍼 스턴을 또 봅니다.
これ はどうかな。
자, 적진영 갔어 스턴.
次もこの調子で。
그럼 또 한 번 더 미카 펀치.
ここは私が守るから。この通り。弱点はどう？
자,
苦しい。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手伝っ てくれる んですか？
네, 이거 반복이에요, 반복. 또 기다렸다가
これはどうかな。
또 지금 타이밍에 스턴.
次もこの調子で。
그 다음에 미카 펀치.
ここは私が守るから。ここを少し補強しておきましょう。サンキュー。まったく。これはどうかな。
자, 한 번 더 턴.
よくできました。
자, 그럼 이 틈에 미카 펀치.
ここから先は進ませないよ。興味深い結果ですね。
자, 이제 지금쯤에 이제 버프가 깨지니까 호신호 켜주시고요.
もっと逆に手伝ってこれはどうかな。こういう時こそメンタル管理。
또 턴.
よくできました。
자, 그 다음에 미카 펀치.
ここは私が守るから。興味深い結果ですね。
자, 이 뒤에 있는 얘는 그냥 잡힙니다. 그냥 평타로도 잡혀요.
先生の頼みでなかったら。
보스 잡으면 클리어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ない。
자, 아시다시피 챌린지 EX 같은 경우는 목표가 없어요.
なんとかギリギリ。
그렇기 때문에 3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딜량 엄청나죠? 미카 펀치. 자, 이렇게 하면 3별 180초 이내 클리어를 완료했기 때문에 3별 클리어로 이서 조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청춘 기록 챌린지도 다들 고생 많았습니다. 지금까지 star hope였습니다. 감사합니다.